안녕하세요. 녹화 켰습니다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스타도 한번 들려서 노래 듣고 좀 많은 게 있으니까요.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이성에게 연락 한번 하지 않고 연락 오게 하는 방법. 자, 약간 제목과 달리 연락은 한 번은 해요. 근데 그게 막 뭐해? 뭐해? 뭐하고 있어? 잘 지내? 막 이런 문자가 아니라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아무렇지도 않은 연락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혹시 모바일 게임 하세요? 모바일 게임 하세요? 모바일 게임? 모바일 게임 하시면요, 여러분들 뭐 모바일 막 하다가 다이아몬드가 부족해서 게임 실행을 못해요. 다이아몬드 더 받으려면 친구에게 보내세요. 내가 이렇게 받고 있다는 걸, 막 이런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걸 친구한테 보내세요. 막 이거 있죠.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. 근데 그거를 그냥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센스가 필요해요. 그거만 보낸다고 연락 오는 게 아니에요. 한 번 보냈는데 20명 중에 한 10명이 연락 왔어. 20명 중에 또 5명이 연락 옵니다. 그 연락은 어떻게 오냐? 첫 번째 보냈을 때 연락 온 애들은 아, 너 이런 게임해? 두 번째 연락 온 애들은 첫 번째 받았을 때 왜 연락 안 하냐? 아, 진짜 짜증나. 근데 두 번째 연락 오면 어? 얘가 나를 생각하나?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어요. 보낸 다음에 그 사람한테 답장이 오는 게 이제 첫 번째는 이런 게임도 해? 이렇게 하겠지만, 두 번째는 아, 너 오랜만에 연락해갖고 이런 거 보낼 거야? 이럴 겁니다. 그때부터 문자의 시작이에요. 답장을요, 바로 하면 안 됩니다. 이게 왔어. 답장을 바로 하시면 안 돼요. 다음날 이제 일어나서 아, 나 잠들었다. 아, 미안. 나 이거 게임 이거 필요해가지고 미안해 미안해. 잘 지내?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처음에는 2시간에 한 번으로 합니다. 이유, 밀당이 필요하거든요. 2시간에 한 번을 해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잘 때쯤 있잖아요. 초저녁 9시나 10시쯤에 그때쯤에 걔한테 답장이 오는 거에 답을 하지 만 상태로 다음날 일어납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 잘게, 잘 지내 이렇게 끝나질 않아요. 계속 연락을 하게 됐고, 너는 뭐하고 지내는데, 무슨 일 하는데, 막 이런 거 가까이 물어보다가 답장은 점점 빨라집니다. 자, 처음에 2시간의 텀을 줬다가 그 다음 날에는 1시간을 두고요. 가끔 가다가 한번 답장을 많이 빨리빨리 하세요. 중간중간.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만나잖아요. 이 주제에 대한 거 제가 말해주는 건 뭐냐면요, 너의 이상형을 찾으라가 아니고 많이 만나봐라 이런 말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만나보잖아? 이렇게 많이 만나다 보면요, 모든 행동을 다 해봐요. 본인의 내면에 있는, 나중엔요 이런 마음이 들어요. 아, 나 이제 또 새로운 남자 만나고 여자 만나가지고 내 자신을 또 알려주고 이러기 너무 귀찮다. 그 생각이 딱 들 때 여러분들 이렇게 하세요. 본인에게 시간을 주세요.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. 나는 맨날 여자친구가 있고 맨날 남자친구가 있었으니까 없는 날이 없으면 안 돼. 또 만나야지. 아, 나 아프다. 막 이별의 슬픔이 너무 아파. 또 만나야지. 다른 사람으로, 사랑은 사랑으로 잊어야지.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러지 말라고요. 그냥 시간을 줘요. 아프면 아파해요. 그리고 생각나면 생각해. 왜 잊으려고 해요. 그러니까 더 아프지. 사람은 약간 반대 심리가 있어가지고 잊질 못해요. 알았죠?
그러니까 잊으려고 하면 잊지 못하니까 잊으려고 하지 말고요. 생각나면 생각하세요. 이런 생각들이 많아지잖아요. 이런 생각들이 많아지다 보면 더 좋은, 내가 나에게 맞는 더 좋은 이성을 찾는 눈이 있게 됩니다. 본론은 뭐냐면 이성에게 연락 하나 하지 않고 연락 오게 하는 방법은 그거지만 그렇게 만나서 운명적인 만남을 만나긴 힘들 겁니다. 예. 하지만 그 운명적인 사람을 보는 눈을 갖고 싶으면 이렇게도 한번 해보는 거. 나이가 어릴 때 한시라도 조금이라도 어릴 때 한번 해보는 게 좋다는 거. 네, 여기까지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.